안녕하세요. 은혜로 가족 여러분. 은혜로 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Day by Day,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라는 찬양을 나누길 원하는데요. 제가 먼저 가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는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편안함 주시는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주님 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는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잘 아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저도 또한 여러분도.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저는 등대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어두컴컴한 망망대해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작은 배 하나가 저의 삶이라 치면 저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방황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바다 저 멀리 하나님의 불빛이 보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당연히 그 불빛만 바라보고 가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불빛으로 가는 중에도 역시 망망대해이고 컴컴하고 두려운 바다이지만 이제 더 이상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지 못합니다. 제가 가야 하는 곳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찬양도 그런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을 보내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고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은혜로 가족 여러분, 우리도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더 깊게 경험하며 살아가는 한 주 되시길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